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맘에 들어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노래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기뻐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맘에 들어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노래해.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좁은 길을 따르라 승리의 주, 영원한 생명 되시네. 고난 중에 순종을 배워가며 너의 모든 삶 맡겨드리라. 좁은 길을 따르라 승리의 주, 영원한 생명 되시네. 고난 중에 순종을 배워가며 너의 모든 삶 맡겨드리라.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 영광 바라보며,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안녕하세요. 세대를 넘어 모두가 하나 되어 부르는 다함께 찬양해 MC 김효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후. <laughs> 네. 오늘도 백석예술대학교 교수밴드팀과 실용음악학과 학생 보컬팀인 코너스톤의 멋진 찬양으로 시작의 문을 열어봤습니다. 벌써부터요, 이 찬양의 은혜가 이 아톨 전체를 확 감싸면서 마음이 막 몽글몽글 뜨거워지는데요. 여기에 이 은혜의 불을 확 지펴주실, 기름을 확 부어주실 정말 멋진 힙한 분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바로 이분입니다.
주의 임재 안에 우리 모두 기뻐 노래하네. 이제 영원히 외치리라. 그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리 자유케 하니 주 안에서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아멘.
어서 오세요, 범키 씨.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네.
네. 아니 정말 오랜만에 뵙잖아요, 저희는 또.
네, 맞습니다.
예.
네.
저희가 <laughs> 사실 구면인데 또 교회에서 아이들 또 학부형으로 얼굴을 좀 뵌 적이 있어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네.
잘 지내시죠?
네, 잘 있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네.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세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똑같습니다. 뭐 사실 그 주업으로 육아를 하고 있고 아이를 양육하고 있고, 예, 부업으로 음악을 하면서 네, 즐겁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귀한 일, 제일 중요한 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요즘 늦둥이 나가지고 이제 육아 때문에 굉장히 예, 예.
아, 지금 둘째.
그 못 보던 사이에 또 하나가 더 예, 이제 그 막둥이 데리고 또 같이 만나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예.
네네네네네.
<laughs> 아니 사실 뭐 우리 범키 씨 하면은 힙한 그 히트곡 정말 많으시잖아요.
아, 몇 곡 있습니다. 네, 많진 않은데, 네, 네.
아니 오늘 그래서 이제 또 오랜만에 범키 씨 본다고 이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저도 이제 오면서 범키 씨 그 영상을 좀 찾아봤어요.
네. 네네.
근데 찬양 부르는 영상이 꽤 많더라고요.
네, 제가 뭐 비신앙인에서 이제 신앙인이 된 이후에 또 이렇게 감사하게도 찬양을 부를 수 있는 이런 무대들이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기회가 있을 때 불렀던 찬양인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래서 그 부르신 찬양 중에 한 곡 들으면서 오면서 울었잖아요.
아, 네. <laughs>
<laughs> 우리 코너스톤 여러분들도 찬양 들으시면서 뒤에서 참 많은 은혜를 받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들으셨어요?
목소리를 들으면서 뒤에서 그 마음의 가사가 마음에 딱 와닿으면서 네, 너무 은혜 많이 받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가사에 제일 은혜가 됐어요?
주님께서 공감하신다는 그 가사 내용이 저에게 딱 너무 와닿은 내용이었습니다.
맞아요. 아무래도 또 우리 그 코너스톤 분들은 지금 실용음악학과 배우고 있는 학생들이잖아요. 질문할 거 있어요? 궁금한 점.
아, 네. 모든 학생들이 다 질문을 하고 싶어하는 내용일 것 같은데 음악을 직접 만드시기도 하시다던데 어떤 메시지나 마음을 전달하고 싶으신지가 궁금합니다.
네네. 우선은 예전에는 진짜 음악 한다는 게 그냥 되게 쿨한 거라고만 생각했어요. 특히나 이제 신앙이 없을 때는 어떤 영감을 이던지 뭔가 요리할 수 있어야 한다. 약간 이런 생각이었기 때문에 다양하지만 어떨 때는 좀 좋지 않은 그런 소재나 이런 컨셉을 잡기도 했었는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정말 그 중심에 어떤 그 악한 영이나 이런 것들을 좀 계속해서 좀 밀어내고 분별하려는 이 영감이 어디서 오는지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그런 음악을 만드는 게 지금은 목표죠. 네, 네.
그 하나님을 만나고 이전과 이후가 또 완전히 달라진 거네요.
네, 음악적으로도 사실은 많이 달라졌죠. 네, 네.
아우, 너무 귀합니다. 너무 귀해요. 아니 근데 또 제가 듣기로는 우리 범키 씨가 음악뿐만이 아니라 또 청소년 사역을 하고 계신다면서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사역이라고 하면 제가 굉장히 부끄럽고요. 저도 청소년 시기에 많은 방황을 했었고 또 그런 시기를 겪으면서 성인이 돼서도 많은 잘못과 실수를 했기 때문에 그 아직 넘어져도 괜찮은 나이에 있는 그런 아이들 있잖아요. 그 아이들에게 형처럼 살지 말아라. 이런 이제 메시지를 좀 줄 수 있는, 네, 그런 장소, 또 그런 단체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야, 아니 정말 뭐 다른 사람이 아니라 또 이 범키 씨처럼 또 뭐 많이 알려줘서도 그렇지만 또 여러 또 이제 시련이나 그런 힘든 시기를 잘 극복하신 분이 얘기를 하면 훨씬 더 그게 공감이 되고 임팩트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렇게 감사하게 또 써주시더라고요. 저의 그 창피하고 수치스러운 과거를 무기로 쓸 수 있는 유일한 곳, 예, 그런 곳에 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것만 봐도 참 우리 하나님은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범키 씨, 앞으로 또 지금도 뭐 많은 사역도 하고 또 음악 활동도 하고 계시지만 또 뭐 새롭게 계획하는 일들이 있으신가요?
글쎄, 저는 음악가로서는 물론 제 이제 이 명이 다할 때까지 음악을 만들고 하겠지만 지금은 제가 상담 심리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떤 계획이 있어서 하는 건 아니고요.
아, 공부도 하고 있어요?
제가 할 일을 주어진 자리에서 하면서 그냥 하루하루 살아내는 그냥 그게 계획이에요, 사실.
네.
네.
뭐 계획은 없다고 말씀하시지만 또 사실 뭐 우리가 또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 발을 또 인도해 주시는 건 또 하나님이 또 이뤄 주시는 거잖아요.
그냥 사실은 그냥 기다리고 믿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너 그냥 이거 해 하면 이제 그때 가서 하려고. 예, 제 계획은 세워봤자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지금 뭐 공부하시는 뭐 상담 심리 이 공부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분명한 또 다른 또 그 계획이 있으실 거라 저희도 기대하면서 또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또 귀한 걸음 해주셔서 좋은 말씀도 나눠주시고 찬양도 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또 굉장히 많은 위로와 또 힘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이대로 보내드리면 너무 아쉬우니까 한 곡 더 청해드릴 수 있을까요?
네네. 네, 그럼요. 저희 그 우리 뒤에 계신 학생분들과 예, 코너스톤 분들과 한 곡을 더 준비했는데요.
코너스톤. 네. 네.
우리 삶을 주께라는 곡이고요. 이 노래는 또 신나는 노래니까 저희가 또 신나는 무대를 한번 최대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Yeah. That's right. Clap your hands. Come on.
내 삶을 모두 주께 드리니 그저 주님 곁에 나 머물길 원하네. 주 앞에 모인 우리 모두가 이제 주님의 영광 바라보길 원하네. 내 삶을 모두 주께 드리니 그저 주님 곁에 나 머물길 원하네. 주 앞에 모인 우리 모두가 이제 주님의 영광 바라보길 원하네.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리 자유케 하니 주 안에서 우리 춤추네. 주의 임재 안에 우리 모두 기뻐 노래하네. 이제 영원히 외치리라. 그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릴 자유케 하니 주 안에서 우린 춤추네. 주의 임재 안에 우리 모두 기뻐 노래하네. 이제 영원히 외치리라. That's right, make some noise, y'all. Yeah, yeah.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나의 주인 되신 분, 그분은 만왕의 왕.
그
보좌 앞에 모두 절하니 어둠은 걷히고 주 영광 가득해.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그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릴 자유케 하니 주 안에서 우리 춤추네. 주의 임재 안에 우리 모두 기뻐 노래하네. 이제 영원히 외치리라. 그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릴 자유케 하니 주 안에서 우리 춤추네. 주의 임재 안에 우리 모두 기뻐 노래하네. 이제 영원히 외치리라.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yeah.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려. 우리 삶을 주께 드려. 우리 삶을 주께 Yeah. Oh. Amen.